업장은 우리가 살아오며 지은 작고 큰 생각, 말, 행동의 흔적입니다. 열두 부처님의 명호들을 진심으로 부르며 참회하면 어두운 업장을 지혜와 자비로 녹여줍니다. 나무 참제업장보 승장불, 나무 보광왕화염조불, 나무 일체 향화자재력왕불, 나무 백억항하사결정불, 나무 진위덕불, 나무 금강경강소 복괴산불, 나무 보광월전묘 음존왕불, 나무 환희장마니보적불, 나무 무진향승왕불, 나무 사자월불, 나무 환희장엄주왕불, 나무 제보당마니승광불. 마음으로 한 번 따라 부르셨다면 당신의 업장도 지금 이 순간부터 조금씩 소멸되고 있습니다. 매일 이 영상과 함께 업장을 소멸해보세요. 좋아요와 공유로 오늘의 공덕을 남기세요.